네, 관심 분야를 공략하라라고 하셨는데 관심 분야요? 어떤 거죠?
왜 이렇게 가지고 왔냐면 많은 분들이 나 뭐 사야 돼 물어봅니다.
네.
그쵸.
그거에 대한 답변입니다.
네.
정답이 없기 때문에 너가 관심 있는 거 주목해라. 이렇게
너무 좋은 말씀이세요.
오, 너무 좋은데요?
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
그래서 오늘 어떤 종목 가져오셨을까요?
아, 종목 바로 공개하나요?
네.
네.
네, 저 와이랩 가지고 왔습니다.
아, 와이랩.
이어집니다. OTT 콘텐츠 쪽으로
그러네요.
네네.
이어지는데 바로 하나요? 네네.
네네네.
<laughs> 이 와이랩 오늘 가지고 왔는데 우리가 또 정부
<laughs>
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사업 <laughs> 오랜만에 나와서 말이 많아요.
하고 싶은 대로. 네. 네.
<laughs> 우리가 또 정부 사업 아까 한번 이야기했잖아요. 이
그쵸?
그쵸.
콘텐츠 관련해서도 정부가 뭐 만화 이런 뭐 웹툰 분야를 국가 주도하에 지원하겠다라고 밝힌 이슈가 있죠.
맞아요.
그래서 앞으로도 이 만화, 뭐 웹툰, 웹소설 이런 부분들이 뭐 계속해서 지원이 될 예정이고, 그다음에 이게 또 드라마화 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또 기대를 하고, 그거에 이어서 해외로 수출. 요즘 K 콘텐츠가 뭐 난리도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그 해외 수출이 되면서 이런 부분이 더욱더 주가 매출에 기여가 될 것 같은 그런 큰 모멘텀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를 좀 주목해 봐야겠다라고 했고, 좀 와이랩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우리가 또 와이랩이 있어요.
네.
와이랩이 이제 웹툰 제작을 하고 우리 그 웹툰 IP를 기반으로 한 영상 제작을 하는 이 컨텐츠 제작 업체거든요.
네.
근데 이 오늘 이 와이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또 그 네이버 웹툰이 2대 주주고 CJ ENM도 같은 주주입니다.
네이버랑 CJ가 투자를 했다고요?
그럼요.
네.
오.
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, 그러면. 특히나 또 이번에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는 내년에 미국 시장에 상장을 할 예정으로 우리 지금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.
그쵸. 네.
맞아요.
앞으로 K 컨텐츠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저버릴 수 없습니다. 계속해서 좀 가지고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분야가 아닐까 싶고 주목해봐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.
네.
그래서 와이랩 좀 짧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 올해 7월 달에 상장을 했잖아요. 올해 7월 달에 상장을 하고 지금 주가 쭉 내려갔습니다.
그쵸?
네.
내려갔다가 지금 뭐 스물스물 아직까지는 큰 그 움직임은 없지만 지금 계속 물량도 모아가고 있고 이런 이슈들이 기대하고 있고, 저는 오히려 이런 종목을 더 주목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
네.
네.
너무 하나의 이슈에 퐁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보다 그래도 조금씩 많이 물량을 쌓아놓고 한 번에 좀 터트릴 수 있는 이런, 이번에 산타 없다고 했는데 <laughs>
네.
네.
연말 지나고 좀 올해까지 좀 봐도 되고 아니면 나는 좀 짧게 치고 나오겠다 이런 뭐 두 가지 성향을 다 좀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
<laughs>
오.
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네.
그거네요. 대시세 급등 직전 바닥권 종목.
<laughs> 바라본 종목입니다.
그렇죠.
또 저의 전략이기도 한데 그래서
네.
네.
네네.
매수가는 8,400원 이내로 좀 안내를 드리고요.
네.
네.
목표가 9,500원, 손절가 7,600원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우희진 대표님 히든픽 같은 경우에는 OTT 관련주였죠. 와이랩이었습니다.